아, 이거는 도저히 용기가 안 난다.
아유, 야야야.
비주얼이 쉽지 않더라고. 간다. 너 있다, 너. 너 있어, 너. 에!
왜?
이걸 왜 먹지?
아, 근데 쉽지는 않은 비주얼이네.
그치, 좀 비주얼이.
아, 비주얼이 나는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논두렁에 있는 것 같아. 이거 열면 개구리가 나올 것 같단 말이지. 어!
다이소야?
이게 뭐야?
아, 불량식품까지 다 있구나. 안녕하세요.
아,
오, 되게 크다.
아, 너무 많아, 뭐가.
이게 웬만한 우리가 해외 가서 사왔던 과자 다 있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해외 가서 사와야 되는 리스트가 바뀌었어, 이것 때문에.
맞아.
다 있거든요.
저희 작업실 근처에 세계 과자 할인점에 갔습니다. 왜 갔냐면 제가 요즘에 아무래도 앨범이 후반부로 들어가면은 밤샘 작업이 많다 보니까 밤에는 좀 이렇게 밥을
당 떨어져.
아.
챙겨 먹기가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간식이 되게 중요해요. 작업실에 얼마나 많이 놀러 오겠어, 친구들이.
아.
아, 그지, 그지.
와, 이런 거 진짜 밖에서 다 사왔던 건데.
아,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아, 저 맛있어?
오. 아, 이거 진짜. 진짜 크다.
일단 맛이 상상이 될 것 같은 거는 사지 마. 맛이 안 상상될 것만.
아, 진짜?
왜냐 이제 아는 거 말고.
어.
요즘에는 새우땡, 뭐 홈런땡 이런 과자들은 어릴 때부터 너무 많이 먹고 자랐잖아요. 그러니까 별로 그 새로운 거에 대한 자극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내가 안 먹던 거, 뭐 안 경험하지 못 해봤던 거 했을 때 새로운 자극을 느끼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좀 깨게 해줘요.
아.
이건 뭐야?
야, 뭐야?
지우개 아니야?
그거 부어 먹는 거다. 아, 저거 맛있어.
저거 구우면 맛있어.
맛있어?
어.
너 되게 맛없으면은.
모짜렐라처럼.
가래떡 같은 거구나.
이건 뭐야? 일단 사. 모르면 사. 맛없으면은 무지개 줘야겠다.
아, 제발 맛없어라.
아이, 고마워라.
우리가 맛있게 먹을게.
어.
응. 피자 타임이다.
피자 타임?
피자 다 저렇게 조그맣게 나와?
몰래 먹다가 이거를 내가 중학교 때인가? 몰래 먹다가 걸려서 뺨을 올려 맞았었는데. <laughs> 왼쪽 턱을 나갈 뻔했잖아.
아유.
수업 시간에, 그땐
야, 그땐 그랬다.
알았어.
그랬지.
동결 건조?
이게 뭐야?
저거 심심하게 맛있어.
응? 모르면 사 일단.
와, 과자 진짜 많다. 옛날에는 몇 개 안 되는데.
진짜 많아. 입에 안 넣어봤으면 다 사. 뭐야 이거?
아, 홍삼 젤리를 산다고?
홍삼 젤리? 아유. 핫도그? 일단 사. 모르면 사.
야, 성공한 어른이네.
저는 과자를 거의 1년에 한 5번 사나? 그러니까 한 번에 살 때 좀 많이 사는 편이에요. 이게 뭐지? 죽순?
국수 맛있겠다.
이건 과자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죽순이야. 모르면 사.
근데 중화권에 저런 류의 과자가 진짜 많아.
많아, 많아.
중고딩 여학생들이 많이 사서
어, 진짜?
아 그래? 일단은 사보자.
버섯으로 만든 건데 제일 많이
버섯이야, 버섯.
진짜 뭐야.
진짜요?
이야.
아 뭐야, 너무 많이 샀나?
있으면 다 먹어, 근데.
우와, 많이 샀다.
나 저거 일주일이면 다 먹는다.
좋았어. 많이 샀어요.
아니, 충분히 뭐.
입 심심하면 저 정도는 있어요?
금방 없어져.
그럼.
그럼. 한 2주문 없어지지 뭐.
어.
103,900원.
어? 별로 안 나왔네?
아니, 저 양에 비해서는 싼 거네.
응.
그러니까 두 보따리를 샀는데.
엄청 많이 샀는데.
아이고. 싫어. 싫어. 형 왔어. 판다.
아유, 아유, 귀여워라.
형 왔어.
얘가 이렇게 먹을 거 사는 거죠. 장족의 발전이다.
그러니까.
뭘 먹으려고 샀다는 거잖아.
설마 과자를?
아니. 그 중국 간식들은 이렇게 손으로 집어먹기가 애매하더라고.
맞아, 양념 묻어 있어서.
아.
제가 그 흑백 요리사에 빠져 있거든요. 이렇게 뭔가 음식을 먹을 때 뭘 먹었다라는 표현을 안 쓰더라고요. 뭘 곁들였다. 뭘 곁들였다. <laughs> 너 쌀밥에 그냥 계란 먹었는데? 뭐 이거만 아니고 쌀밥에 계란을 곁들였다. 자, 하나씩 먹어서 찾자 우리. 아, 이거 해바라기 씨 한번 먹어보자.
저거 맛있어.
저거 맛있어.
나 이거 처음 봤어.
저거 진짜 맛있어.
아니 그 초콜릿 해바라기 씨만 봤지. 심사 기준 당연히 맛있어야 되고요. 커피를 항상 작업할 때 마시기 때문에 커피랑 잘 어울려야 하고 작업실에 놀러 오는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좀 간단한 다과처럼 내놓을 수 있어야 해요.
어.
그게 기준이에요.
그냥 삼킨 거 아니야?
어?
그냥 씹었어?
야, 저거 뱉어야 돼.
이러면 탈락이지.
응? 아, 이거 껍질 먹는 게 아니구나.
그렇지.
뱉어야지.
안에 이쑤시개 한 5개 있는 줄 알았어.
그래, 그 뻣뻣해.
응, 맞아, 맞아.
엄청 찌르더라고.
그 조심해야 돼. 많이 먹잖아. 내가 저걸 끄는 이유가 있어. 이가 벌어지는 줄 알았어.
아, 여기 딱 넣고 이렇게
하도 씹어서. 아, 벌어졌네.
딱 해바라기 씨만큼 벌어졌네.
깎여서 바로 해야 되니까.
아니, 한 번 먹었는데 이 밑에 진짜 다람쥐는 것처럼 수북하게.
그지, 금방 쌓이지.
진짜 너무 맛있어.
아니, 중국 가면 중국 사람들 다 밑에 쑥해.
그래, 맞아.
아, 그래?
맞아.
아, 껍질 먹는 게 아니었어. 아, 어떻게 먹는 거야? 껍질을 아, 이것만 먹는 거라고? 근데 너무 조그맣던데. 아, 이것만.
그래서 계속 먹게 돼, 이거를. 그냥 볶은 거 아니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시즈닝 돼 있어.
일단 현재 1등. 현재 1등. 더 맛있는 거 없나? 아, 이거. 미국 핫도그.
야, 이거 궁금하다.
오, 궁금하다.
이건 좀 궁금해.
와, 진짜 핫도그 냄새 나네?
오.
오!
모양도.
케첩 맛?
짤 것 같아.
너무 사실주의여서 조금 부담스러웠어.
<laughs>
소세지 향이 나는데 분명 그 고기 맛 느낌이 안 나고 약간 우주 식량 소세지 같은 느낌?
우주신을 뭔 말이야?
핫도그의 그 향이랑 냄새는 나는데 폭신한 식감이 없으니까 조금 이상해.
어.
뭔가 좀 과하다?
아, 과자다움이 없구나.
너무 사실주의구나.
아.
이걸 한번 먹어보자. 이거 너무 궁금하다.
팽이버섯 향나고추?
이건 좀 궁금하다.
팽이버섯?
와, 이거 뭐야.
와!
아, 좀 그렇지 않아?
아니, 근데 모양새가.
근데 인기가 많대.
그래.
맛은 있나 보다.
고추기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보니까 맛있어.
맛은 괜찮나?
버섯에 고추기름인데 맛이 없을 수가 있나?
어허.
<laughs> 밥 반찬이네.
반찬. 그러네.
어.
햇반 데워.
아니, 저건 과자가 아니네, 그러면.
와, 나 엄청 짜다. 너무 짭니다. 탈락. 아, 고구마. 이게 딱 커피랑 맞으면 딱 좋은데.
아이, 저거 맛있지.
고구마였구나.
왜 다 알아?
만두 알지?
응.
촉촉해.
근데 입이 향긋해지잖아.
진짜 고구마 같이 똑같은 식감이. 합격. 홍삼 젤리. 저거 근데 맛있더라.
저 맛있어.
기사식당에서 주는 건데.
건강해지는 맛.
아빠 드려야지.
<laughs> 뭐야, 맛있다더니. <laughs>
한 개만, 한 개만. 아빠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맛없으면 아빠 드리고.
아, 오랜만에 먹는 피자 타임.
저 문방구 앞에서 파는 거잖아.
맞아, 맞아. 문방구 과자야. 역시 과자는 우리나라구만.
어, 나는 저거 처음 보는데.
나도.
피자 타임을 처음 봐?
응.
근데 약간 문방구 과자에서 좀 마이너했어.
그렇지.
밭두렁에
저기 그늘에 가려져서 아직 못 나왔나 보다.
맞아.
아, 그렇지.
밭두렁 잘못 먹으면 입에서 피냄새 나는 거야.
형, 밭두렁을 내가 근데 샀거든요?
<laughs> 돌덩이 같아.
근데 좀 부드러워졌어.
안 돼.
진짜?
그건 딱딱해야 돼.
그러니까 딱딱한데 예전에 비해.
밭두렁 먹고 유치 싹 빠졌잖아.
그렇지.
<laughs> 그걸로 애들 일 다 가는 거야.
같이 나가지.
그럼 싹 나가는 거지.
아유, 야야야.
비주얼이 쉽지 않더라고. 간다. 너 있다, 너. 너 있어, 너. 에!
왜?
이걸 왜 먹지?
아, 근데 쉽지는 않은 비주얼이네.
그치, 좀 비주얼이.
아, 비주얼이 나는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논두렁에 있는 것 같아. 이거 열면 개구리가 나올 것 같단 말이지. 어! 잠깐만. 아, 이 안에 이거.
아, 그래.
아, 이런 게 좀 낫다.
아, 저 순을 먹는 거니까.
어.
뭐, 귀엽게 생겼네.
어, 맛있을 것 같은데?
할라피뇨 같아.
왜?
왜?
별로네.
<laughs> 진짜 올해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없다, 이거.
어떡해.
<laughs> 아, 뭔가 좀
아, 삭힌내가
약간.
아, 그러니까 절임이니까 이게.
요건 좀 취향을 탈 수 있겠다.
그치.
안 맞나 봐, 형이랑.
나는 안 맞더라고, 저게. 아직 나는 그 음식에 대해 다양성으로 먹어본 적이 없잖아. 근데 너무 건너뛴 느낌이었어.
아, 셌구나.
레벨을 너무 높였구나.
맛을 본 거는 깔끔하게 이렇게 통에 담아봐야겠다.
그럼 저 중에서 지금 1등이
고구마, 고구마.
만주?
고구마.
뭐야 이게?
오!
포장지 아니야?
오, 귀여운데?
아니야, 아니야.
이게 뭐야?
오케이. 직접 제가 의뢰한 필름이에요.
우와.
필름?
신발 커스텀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
아, 옛날에 내가 했던 거네.
아.
직접 이제 하고 싶은 사진과 모양들로 이제 운동화를 커스텀하기 위해 제가 막 아이패드로 사진도 잘라서 붙이고 해서 만들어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한 운동화에 좀 꽂히면 그 운동화를 몇 년 동안 똑같은 걸 또 사고 똑같은, 이게 좀 전 되게 강하거든요.
오.
그렇게 지내온 지 꽤 오래 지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쌓인 거예요, 집에. 그 신발을 그냥 저렇게 방치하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해서 해보게 됐어요. 자, 그러면
아, 이거 재밌겠다.
이렇게 낡은 거 해도 되나?
아이, 그럼 이러려고 커스텀하는 거지.
저거 하고 나면 되게 정 가가지고 오히려 더 오래 신는다.
준비물을 다 모아놓고 오늘은 그 수전사 기법을 이용해서 한번 커스텀을 도전해 보려고 해요.
아, 이거 수전사.
아.
수전사라고 해서 이제 물에 필름을 띄워서 그 필름을 그대로 신발에 입히는 방식이.
이게 원터치 한 방에 잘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에.
어. 우와! 진짜 이뻐, 이거.
우와!
아니, 뭐, 엄청 핫한 건데 몰랐어요?
아, 내가 하던 건데, 이거?
예?
이게 이제 나오는구나.
일단 신발을 먼저 닦고, 이거를 잘 닦아야 된다 그러던데 이거를 잘 안 닦으면 실패한다 그러고.
뭐 용액이 있어?
아세톤.
아.
아, 그래야 이제 잘 붙으니까 깔끔하게.
그렇대요. 형은 역시 다 하네.
그렇지.
이제 마스킹 해보자. 재밌어요. 마스킹 테이프로 제가 원하는 부분을 제외한 부분을 덮어줘요.
어.
어허.
테이핑을 하고 담가야 돼.
어, 그렇지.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거기는 안 붙게.
깔끔하게.
할 부분이랑 안 할 부분이랑 하겠다.
아, 손재주가 있네.
근데 할 때 깔끔하게 해야지.
Let's go!
뭐 하는 거야?
이게 몇 도야?
아, 이게 온도가 있어?
우와.
물 온도를 잘 또 맞춰야 되더라고. 그러면 식을 걸 감안해서 25도.
아.
이럴 때 이거 써야 돼.
왜?
집중이 잘 돼요, 안경 쓰면.
아래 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
이 노래가 왜 나오는 거야?
해야 돼.
이건 뭐야?
필름을 신발에 붙게끔 녹여주는?
아, 브러쉬까지.
아, 그래. 뭐가 이렇게 과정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쉽지 않네.
그니까.
아, 약간 애매하네.
아.
그러네.
아.
생각보다 손 많이 간다, 이거.
엄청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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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와, 뜯는다. 되돌릴 수 없어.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뭐야?
왜?
잠깐, 길이가 조금.
사이즈가 좀 애매한데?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몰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근데 일단 어쩔 수 없죠.
초조하게 보네.
궁금하다.
영상을 많이 찾아봐서 그래도 그렇게 어려울 거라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한 방에.
신기해요.
어.
어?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아유, 개죽을 썼네.
아, 진짜
에이.
아.
어렵더라고.
야, 예비 없어, 예비. 저 뜯어버리자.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이 고양이 어디 갔어?
어디 있어? 아, 가려는 데네.
근데 이건 떼야 되는 부분이잖아.
실패다. 제가 본 영상에선 필름이 있으면 신발에 자연스럽게 싹 이렇게 묻었어야 되는데 누르는 순간 필름이 같이 들어가더라고요, 물이랑.
아.
아, 아직도 이유를 모르겠어요. 활성제를 덜 뿌렸나?
아우, 이거 완전 망했다, 이거.
어. 네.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 아, 이거 통이 너무 작어. 신발에 비해.
그러니까 수저가 작은 것 같아.
일단 다시 깔끔하게 쏙. 좋아요. 좋아요, 이번엔.
어.
딱 사이즈 딱 맞아요.
녹여, 녹여.
많이 좀 뿌려봐.
또 너무 뿌리면 녹아버린대.
아.
예민하네, 저거.
더 펴줘, 더 펴줘. 제발. 그렇지, 팽팽하게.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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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와씨, 될 리가 없지.
왜? 왜?
아, 왜 안 되는 거야?
같이 들어가잖아.
될 리가 없지.
아, 저게 훨씬 넓어야 되네.
넓어야 되고.
저건 절대 안 해야겠다.
절대 안 해야겠다, 저거.
신발 사야겠다.
아유.
왜?
아이고.
몇 시까지 하고 있어?
한번 그냥 몰라. 떼보면 멋있을 수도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우, 종아리에 쥐날라 그래.
근데 그게 또 있더라고. 말리면 착 말라서 착 아까처럼 되는 거야.
그래, 그래. 아직 몰라.
떼볼까? 네. 여기 한번 해볼까? 여기.
뭐야?
뭐야 이거? 어?
저 무슨 에일리언 에일리언 알까기 나오는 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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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아, 맞아.
같아.
에일리언 진짜 딱 변신 2단계쯤에.
어.
짜증나. 잘 붙더라고 벽에.
아유. 아유.
힙하네.
아, 여기도. <laughs> 행위예술 같지, 행위예술.
행위에서.
어.
와. 가야겠다. 늦었다, 늦었어.